숲과 별이 만날 때 인간에 대한 아름다운 이야기. 우리는 때때로 삶의 빛을 비춰줄 별을 바라봐야 한다. 다섯 가지 기적. 그제야 아이의 눈이 보였다. 얼굴은 아기 같았지만 두 눈은 총명함으로 반짝이고 있었다. 조는 아이가 장난을 치고 있다고 생각했다. 네가 외계인이면 어떻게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니? 이 여자의 몸을 잠시 빌리는 것뿐이야. 그럼 그 안에 있는 김에 걔한테 집에 가라고 말해줄래? 얘는 집에 못 가. 이미 죽었거든. 집에 가면 부모님들이 기겁하실 거야. 아, 좀비 놀이구나. 조는 이 놀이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었다. 하지만 외계인 좀비 놀이를 할 사람을 찾으러 왔다면 번지수를 잘못 찾았다. 조는 아이들과 잘 놀아주지 못할 뿐더러 역할 놀이에도 젬병이었다. 심지어 이 아이 만화할 때도 마찬가지였다. 그녀의 부모님은 두 분 다 과학자셨고 그녀의 성격은 양쪽에서 분석적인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그런 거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조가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골똘한 표정을 짓고서는 자신이 있는 곳은 어디이며 분만실에 모인 사람들은 전부 누구인지 가설을 세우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고 놀리곤 하셨다.
조는 인간의 몸을 한 외계인이 닭가슴살을 뒤집는 모습을 쳐다보다가 말했다. 이제 그만 집에 가는 게 좋겠다. 부모님이 걱정하실 거야.
말했잖아, 난.
전화할 사람 있니? 조가 바지 주머니에서 휴대전화를 꺼냈다.
누구한테 전화하려고?
내가 할게. 번호 불러봐.
다른 별에서 왔는데 내가 전화번호가 어딨어?
그럼 네가 들어간 그 몸 주인은? 걔의 번호는 뭐니?
난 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이름이고 뭐고.
아이의 속셈이 무엇이든 간에 장난을 받아주기 위해 조는 너무 지쳐 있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열세 시간 이상 높은 열기와 습도를 견디며 들판과 숲속을 헤매고 다녔기 때문이다. 지난 몇 주 동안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해온 일이었다. 귀가 후 잠들기 전까지 보내는 몇 시간은 피로를 풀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었다. 가지 않으면 경찰에 신고할 거야. 조가 엄한 목소리를 내려고 애쓰면서 말했다.
경찰? 그럼 경찰이 어떻게 하는데?
아이는 마치 처음 들은 단어라는 듯 물었다. 널 집으로 끌고 갈 거야. 아이는 앙성한 몸 위에 팔짱을 꼈다.
내가 집이 없다고 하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건데?
경찰서에 데리고 가서 부모님이나 동거인을 찾아보겠지.
전화를 걸어서 그 사람들 딸이 죽은 걸 알게 된 후에는?
조는 더는 화난 척할 필요가 없었다. 이 세상에 혼자라는 건 농담거리가 아니야. 너를 돌봐주는 사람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
아이는 팔짝 낀 팔에 힘을 주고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다. 이 아이는 냉엄한 현실을 자각할 필요가 있었다. 정말 가족이 아무도 없다면 경찰이 널 위탁 가정에 맡겨 버릴걸?
그게 뭔데?
아예 모르는 사람들과 사는 거야. 그 중에는 못되게 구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내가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거야. 아이는 꼼짝하지 않았다. 나 농담하는 거 아니야. 그때 지난 며칠 동안 밤마다 불 옆에서 먹을 걸 달라고 조르던 개가 살랑거리며 불빛 언저리를 맴돌았다. 아이가 쪼그리고 앉더니 만질 수 있게 손을 내밀며 한 톤 높은 목소리로 개를 불렀다. 가까이 안 올걸? 들개거든. 아마 숲속에서 태어났을 거야.
엄마는 어딨어?
누가 알겠어. 조는 휴대전화를 내려놓고 꼬치를 뒤집었다. 혹시 집에 가기 무서운 이유라도 있니?
왜 내가 다른 별에서 왔다는 걸 안 믿는 거야?
멈출 때를 모르는 고집센 녀석이었다. 네가 진짜 외계인이라고 해도 그걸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걸. 아이는 들판 끝자락으로 걸어가 별이 반짝이는 하늘을 향해 팔과 얼굴을 쳐들고 외계 언어처럼 들리는 듯 모를 말을 중얼거렸다. 주문처럼 들리는 말은 유창한 외국어를 하듯 술술 흘러나왔다. 의식을 마친 아이가 허리에 손을 얹고 의기양양하게 뒤를 돌아봤다. 그 모습을 보고 조가 말했다.
외계인 친구들에게 도로 데려가 달라고 빌었길 바라.
격리한 거야.
경례라 훌륭한 단어네. 아이가 다시 불빛 안으로 돌아왔다.
아직 돌아갈 수 없어. 다섯 개의 기적을 보기 전까지 지구에 머물러야 해. 나이가 차면 누구나 거쳐가는 훈련 중 하나야. 학교랑 비슷하다고나 할까?
그렇다면 꽤 오래 있겠네. 수천 년 동안 물이 와인으로 변하는 일은 없었거든.
성경에 나오는 그런 기적을 말하는 게 아니야.
그럼 어떤 기적?
어떤 거든 상관없어.
아이가 말했다.
언니도 기적이고, 저 강아지도 기적이야. 난 지금 새로운 세상에 왔어.
인간에 대한 아름다운 이야기. 우리는 때때로 삶의 빛을 비춰줄 별을 바라봐야 한다. 다섯 가지 기적. 우리는 기적.